일단 녹화 시작하고요. 그랜드체이스 처음 하신 분들은 일단 서버를 어디서 굴릴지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 뭐 초보자 분이니까 천천히 알려주시면 되고, 이쪽 같은 경우는 거의 브라질 서버죠. 브라질 서버이고, 이 네모 1, 2 같은 경우는 북미 서버인가? 일단 저도 잘 몰라서 일단 번역 불러볼게요. 일단 여기가 아시아 서버입니다. ASI 여기가 아시아 서버고, 나머지는 뭐 코리안 서버는 없고 English 서버는 있고. 잠시만요. 저 확인 좀 해볼게요. 넣었다. 일단 확인해보고, 아, 뭐야. <laughs> 잠시만요. 아메리카 노스 1 유럽 서버, 여기가 유럽 서버, 여기 아시아 서버, 여기가 아메리카 노스 2입니다. 여기가 브라질 서버고요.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아시아 서버로 오시는 게 추천드리고, 일단 처음 키우실 분들은 뭐 선택 상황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 추천 경우는 라스 아니면 리를 추천드릴게요. 일단 선택사항으로 먼저 키워드리는 게 좋고, 차량 필수 영웅 콜렉션을 보시면 되고요. 일단 라스 같은 경우는 치명타 확률이랑 치뎀 주니까 3차까지 추천드릴게요.
지금 안.
일단 제가 부분을 아주 잠깐 실수. 라스를 먼저 키우는 게 추천드리고 3차까지 추천드리고, 리드도 3차 추천드릴게요. 리드 같은 공격력이랑 치명타 확률 주니까 이거 추천드리고요. 아르메는 뭐 던전 좋게용이니까, 던전 돌게용이니까, 던전도 좋으니까 아르메 키우실 때는 먼저 아르메 키우시고, 그 다음에 필수사항 두 가지는 이거 먼저 키워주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으로 있긴 한데 영상 확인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제일 먼저 하실 거는 뭐 쫄 같은 방법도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추천 방법 웹을 먼저 뜨는 게 좋죠. 희습을 하나 키우고, 시란타 키우고, 세린 외곽 키우고, 캐리비치, 오크사운 이렇게 고르가스 던전까지 다 레벨 던전 다 도는 게 빠르고요. 그 다음에 카니발 같은 경우는 F수, 맹세제고, 망가까지 다 클리어하시는 게 좋고, 망자의 버지부터는 전직 시작할 수 있으니까 잘하면 정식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하시는 거 없고, 그 다음에 20, 만약에 내가 20을 찍었다. 그럼 망가부터 전직 캐리 시작하는 게 추천드릴게요. 전직은 일단 업해주는 게 좋고, 망가 딱 여기까지 하면은 그나마 중반 정도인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실버랜드부터 중반 시작해서 이제 제냐가 마지막이고요. 일단 영웅 컬렉션을 일단 제가 보여드릴게요. 리드 필수, 라스 필수입니다. 그리고 GP 같은 경우는 대전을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장비는 먼저 퀘스트를 얻어주는 게 좋고, 지금 같은 경우는 GP 같은 경우는 거의 포션을 많이 사던가 gem을 많이 사는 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포인트샵 같은 경우도 일단은 보너스 초보자 거의 보너스 많이 쓰는 거 추천드릴게요. 보너스 후반 되면은 챔피언 입장권이나 영웅 티켓 추천드리고요. 장비는 일단 제 생각에는 치뎀이나 치명타, 필공 일단 이 추천드릴게요. 거의 치뎀 보너스, 치뎀 체이스니까 이렇게 추천드릴게요. 저는 일단 이렇게 추천드리고, 제니아까지 오셨으면은 뭐 전지 3차 여기서부터 3차 시작이니까 이렇게 하시면은 거의 끝을 보시면 되고, 아톰이랑 아키미디아 같은 경우는 거의 업데이트되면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드리고, 제 방송에서는 뉴비 도와주고 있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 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해드리고, 다음 편 같은 경우는 카드랑 영웅상점 쓰는 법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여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로바!